29번은 이제 식단이 너무 서구화되고 있는데 그런 식단을 우리가 먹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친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인 식단을 좀 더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진화했습니다. Make the most of는 가장 잘 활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원을 가장 잘 활용하기 위해서 진화했다. 활용하도록 진화했다. 그들에게 이용 가능한 어떤 방식이냐면 되게 미묘하고 subtle하고 복잡한 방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식단을 바꿀 때, 특히 우리가 그렇게 매우 빠르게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한다는 거는 식단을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동사를 받아와요. change. 우리 매우 빠르게 식단을 바꿀 때 우리는 효과적으로 are conducting, conduct 수행하다, 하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실험을. 그래서 영양에 있어서 실험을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식단을 바꾼다는 건 우리 몸을 상대로 영양에 관한 실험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야. 이때까지 먹어왔던 그 진화적으로 우리가 계속 먹어 이렇게 좋은 식단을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우리는 좀 더 겸손을 가져야 된다. ought는 should랑 똑같아요. Nutritional science 영양학이라고 돼 있는데 영양학은 여전히 young하다. 그러니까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야. 그리고 there is so much 많은 것이 있다. 우리가 아직 모르는 많은 것이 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는다면 어떤 방식으로 for millennia 수천 년 동안 특정 방식으로 먹어왔다면은 we should assume 생각해야 된다. until이 이렇게 중간에 들어간 거고요. assume의 목적어로 이렇게 that절이 온 거야. 뭐뭐라고 생각해야 된다. 근데 뭐 할 때까지는 it is proven otherwise가 달리란 뜻이에요. 달리, 다르게. 여기서는 다르게 증명될 때까지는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probably good reason 좋은 이유가 있다. 왜 그렇게 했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그런 방식으로 그 앞에 나왔던 특정한 방식으로 특정 음식을 먹어온 것에서는 있어서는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어서, 타당한 이유가 있어서. 여기서 good 타당한 이렇게 해석돼 있고요. 타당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해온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뭐 할 때까지는 그게 아니라고 그 식단이 틀렸다고 뭔가가 증명되기 전까지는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먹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전통적인 음식 neatly 하면 딱 정확하게. 그래서 fit 맞는 거네. 우리의 현대적인 dietary food plate 하면은 이게 뭐 음식 식단인데요. dietary 하면 영양의 식단 이런 뜻인데 이게 뭔가 되게 영양학적으로 잘 짜여진 뭔가 균형 잡힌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균형 잡힌 식단 이런 뜻이 되고요. 그래서 현대의 균형 잡힌 식단에 딱 맞지 않는, 그러니까 요즘에 뭐 예를 들면 급식표 있잖아요. 식단 그런 데서 잘 볼 수 없는 그런 음식이라는 거야. 그런 전통적인 음식, 옛날 음식이 일반적으로 더 선택되어야 된대. 얘는 over 하면은 부등호가 일로 가요. 더 선택되어야 된다. 뭐보다는, 보다는, 뭐보다는 이런 의미가 생겨요. 비교급이 매우 가공된, 엄청나게 가공된 ones는 foods겠죠. That do 그러한. 이 그러하다는 건 fit 하다는 거예요. fit.
근데 to는 우리의 어떤 현대 균형 잡힌 식단에 잘 맞는다라는 뜻이어서 fit을 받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전통적으로 만들어진 지방이 많은 blood 소세지가 preferable, 더 선호된다는 거야. prefer 뒤에 to는 뭐뭐 보다라는 뜻이에요. lean 하면 야윈이라서 뭐 지방이 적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지방이 적고 공장에서 만들어진 살라미, 햄보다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만든 소세지를 더 선호해야 된다. 이 말은 그게 더 좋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spoonfuls of honey. 그래서 여러 스푼의 꿀이 be superior to, 얘도 뭐뭐보다 더 우수하다죠. 그래서 감미료 sprinkles 조금 소량의 감미료보다 더 낫다. 그래서 차라리 이 전통 음식인 꿀을 여러 스푼 넣는 게 더 낫다는 거야. 감미료 조금 쓰는 것보다. Witnessing 목격하는 것. 얼마나 형편없이 전통적인 사회가 fare 하면은 살다, 지내다는 뜻이 있어요. 지내고 있는지 그들이 겪을 때. 그래서 식단의 그런 영양적인 전환을 겪을 때 얼마나 형편없이 지내고 있는지를 목격하는 것은, 그래서 어떤 전통 사회가 식단을 바꿀 때 얼마나 건강이 안 좋아지고 뭐 이런 걸 이제 잘 보면은 그걸 보는 것은 make 만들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야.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그것을 이미, 식단 전환이죠. 그것을 이미 완료한 사람들을 question 의심을 하게, 의문을 던지게 해야 된다. 인지 아닌지, 그들의 식단이 너무 멀리 온 것은 아닌지 그거를 의문을 던지게 해야 된다. 그래서 어법 보면은 how poorly 여기에 ly 붙인 거는 are faring 지내고 있다까지 완전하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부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make 사역 동사라서 question 동사 원형 이렇게 나와 있네요. 30번 얘는 이제 Gen Z라고 하는데 generation을 줄여서 이 Gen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아무튼 Z세대예요. Z세대 너네 지금 너네 나이쯤 되는 사람들이 보통 10대 후반에서 20대 후반 정도의 사람들을 말해요. 그 세대는 이제 재정적 결정을 할 때 어떤 편의성보다는 더 가치를 중시한다 이렇게 말하네요. 이 재정적 결정이라는 게 쉽게 말해서 어떤 은행을 선택할 것인가, 은행이랑 어떤 거래를 할 것인가 이런 걸 의미해요. 여기서는 볼게요. 편의와 기술이 중요하지만 그들은 are not the only factor. 그것들만이 유일한 요소는 아니다. 이때 그것들은 편의와 기술이에 맞죠. 편의와 기술이 유일한 요소는 아니다. driving 하면 추진하는 거야. 이끄는 Gen Z의 재정적 결정을 이끄는 그런 유일한 요소는 아닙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이제 가치가 중요하다는 거야. 이 세대는 정말로 놀랍도록 이제 가치 지향적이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가치로 인해서 어떤 driven 동기가 생기고 행동을 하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가치 지향적이고 그리고 they want to bank 여기서는 동사로 거래하다. 그들은 거래하고 싶어 합니다. 은행이랑 거래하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어떤 기관과 거래를 하고 싶어 하는데 어떤 기관이냐면 그들의 개인적인 신념과 가치와 맞는 어떤 기관과 거래를 하고 싶어 합니다. Transparency 하면 투명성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는 투명성이 vital, 중요하다. Gen Z는 skeptical, 회의적입니다. 뭐에 대해서 회의적이냐면 큰 기업, corporation 또는 기관에 대해서 회의적이래. 그럼 얘네들은 뭐가 없어질 수가 있어서 lack accountability 하면은 책임이란 뜻이야. 책임. 책무성 이렇게 번역이 돼요. 책무성. 그래서 큰 기업이나 큰 기관은 뭐 사실 뭐 어떤 행동이나 결정에 대해서 책임자가 누군지 딱 뭐 있거나 하지 않잖아. 그래서 뭐 책임이 부족한 큰 기업에 대해서 회의적이다 이렇게 나와있네요. 그들은 자랐습니다. 어떤 세상에서 자랐냐면 where 관계부사예요. 맞죠? 그래서 정보가 freely available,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정보라는 게 아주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그런 세상에서 자랐어. 그리고 그들은 기대합니다. 완전한 투명성을 브랜드로부터, 그들이 지지하는 브랜드로부터. 예를 들어서 bank는, 그럼 여기는 뭐 해야 된다는 거야? 투명성 맞죠? Bank가 투명성이 있어야지란 예시죠. 반드시 소통해야 됩니다. 분명히 소통해야 됩니다. 요금이라든지 뭐 terms가 조건, 약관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약관, 여기 fee는 수수료 이렇게 돼 있고 terms 약관, 그다음에 condition 조항, 조건이라는 뜻이 있어요. 조항 뭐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그들이 다루는지, 그래서 고객들의 데이터를 다루는지뿐만 아니라. 그래서 얘부터 해석해야 되죠. 그다음에 예, 두 번째 그것을 다 분명하게 소통을 해야 됩니다. 게다가 ethical banking practices, 윤리적인 은행 업무는 훨씬 더 중요하다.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그럼 6번, 7번 이렇게 묶어줘. 4번, 5번 이렇게 묶어줄까요? 는 이제 투명성, 투명성에 대한 거, 투명성. 얼마나 투명한가. 그래서 뭐 분명하게 다 소통하는, 다 알려주는 거니까 투명한 거죠. 이번에는 윤리적인 은행 업무예요. 그래서 얼마나 그 은행이 윤리적인가. 그 윤리성은 뭘 통해서 알 수 있나. 뒤에 보면 Gen Z는 신경 쓴다. 환경에 대해서, 그다음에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윤리적인 함축 의미, 함의에 대해서, 재정적인 결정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이거는 윤리적인 함의, 이것만 봐도 바로 연결성을 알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그들은 뭐뭐에 관심이 있다. 뭐에 관심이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지속 가능한 투자에 관심이 있고 또 어떤 비즈니스를 지지하는 데 관심이 있대요. 그래서 어떤 기업이냐면 match their values, 그들의 가치와 맞는 기업을 지지하는 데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보장하는 데 관심이 있대. 그들의 돈이 is not being used, 뭐뭐 하는데 사용되지 않는 것을 보장하는데. 그래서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인데 지금 be ing 이렇게 해서 진행 시제까지 쓰여졌어요. 그래서 그들의 돈이 기금을 대다, 펀드, 기금이나 돈을 대다. 자금을 대다 이렇게 되네요. 자금을 대는데 사용되고 있지 않는 것, 사용되고 있지 않는 것을 보장하는 것, 그죠? 뭐에 자금 되는 것? 해로운 어떤 관행에 자금 되는데 쓰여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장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 그래서 은행 offer socially, 사회적으로 책임감 있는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은행, 그리고 are committed to, 뭐뭐에 전념하는, be committed to 명사 또는 동사 ing. 그래서 환경의 지속 가능성에 이제 전념하는, 그죠? 전념하는 그런 은행들은 attract, 끌 것입니다. Gen Z 세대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얘는 이제 시금치에 대한 잘못된 통념, myth라고 되어 있거든요. 미신. 그것이 지속되는 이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신은 그냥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well known, 잘 알려진 미신 that persists today, 오늘날까지 지속되는 미신은 is 아마 supposed high iron, 그래서 높은 철분 함량이야. 시금치에 있는. 이것은 어떤 전설이에요. 그래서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예요. Dates back to 어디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1890년 그리고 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어떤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고 그것은 is의 병렬이네요. Originate from 어디 어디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from a simple, simple miscalculation이니까 잘못된 계산이야. 그래서 이 생리학자 이 사람이 계산을 잘못해서 나왔습니다. 생긴 겁니다. 그는 이 생리학자죠. 그는 정확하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결정했다, 알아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네요. 정확하게 알아냈습니다. 100g의 시금치는 포함했습니다. 35mg의 철분을. 하지만 그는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Analyzing 뭐를? 건조된 시금치, 그죠? 건조된 말린 시금치를 조사하고 있었어. 말린 시금치. 문장이 끝났으니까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으로 나왔고요. 그것은 10 times more iron. 10배는 더 많은 철분을 가지고 있었대요. 뭐보다? 똑같은 양의 신선한 잎으로 된 그 채소니까 뭐 신선한 시금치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신선한 시금치보다 10배나 더 많은 철분을 가지고 있었대. 말린 시금치가. 그래서 although the error, 그 에러가 swiftly 빠르게 수정이 되었대요. 그렇지만 그 수정은 just as 뭐만큼이나 그것만큼이나 또 빠르게 잊혀졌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미신이라는 게 take hold 하면은 확고히 자리를 잡다라는 숙어예요. take hold. 그러면 had taken hold. 과거 완료 시제를 썼네요. 그래서 이미 미신이 확고히 자리를 잡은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뽀빠이, 뽀빠이 누구냐면 이런 사람인데 뽀빠이가 주어고요. contributed to 얘가 동사예요. 뽀빠이 누구냐면 who gained 얻었어. 초인적인 힘을. 그래서 free from leafy greens 하면은 이제 진짜 잎으로 된 시금치를 먹고 그래서 초인적인 힘은 얻은 뽀빠이. 그리고 defended, defended, gained, defended 스스로를 방어했어. 그래서 철 같은 그래서 iron fist 주먹으로 강철 주먹, 강철 주먹으로 스스로를 방어한 뽀빠이. 자, 뽀빠이가 contributed to 기여했다. 이것의 지속에 endurance 지속 계속되는 거야. its는 뭐겠어요? myth겠죠. Myth, myth의 그렇죠? Myth의 지속에 미신의 지속에 기여를 했고 심지어 오늘날까지 150년이 지났는데도 부모들은 전 세계 부모들은 use 사용합니다. 이 이야기를 try to persuade 설득하기 위해서 그들의 아이들을 뭐 하도록 그래서 건강한 채소를 먹도록 설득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사용합니다.
32번은 숫자가 커질수록 동물의 수 감각 정확성이 떨어진다는. 그러니까 숫자가 클수록 동물이 잘 그 명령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잘 모른다는 거, 숫자 개념을. 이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당연한 거. 사람도 그렇잖아, 맞지? 그래서 뭐 당연한 말입니다. 아, 전문 용어 technical term. 종종 사용되는, 자주 사용되는, 설명하기 위해서 동물의 판단, 수에 대한 판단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전문 용어는 the approximate number system이라는 용어를 쓴대요. Approximate 하면 어림의, 맞죠? 뭐 대략적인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림수 짐작 능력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어림수 짐작 능력이 제공하지 않는 것은 정확성이래. 그러니까 정확도는 떨어진다. 그거는 보여줍니다. 어떤 특징적인, 이제 여기 먼저 할게요. 특징적인 어떤 오류의 패턴을 보여준대. with 분사구문이거든요. with 목적어 ing 뭐뭐 하면서. 그래서 어떤 여기서는 차별하면 이상하니까 discrimination 판별, 판별. 판별이 숫자의 판별이 덜 정확해지면서 이제 갈게요. 당연하다, 맞죠? As quantities 양이 어떻게 될수록 양이 더 커질수록 숫자는 더 덜 정확해진다. 여기 찍찍 여기 보면은 and this is 그것은 똑같다. 모든 종에서 똑같다. 테스트 된 되죠. 실험된 테스트 된. 그래서 이제 실험 두 개가 나와요. 이 monkey 원숭이 무슨 rhesus 원숭이래. 붉은 털 원숭이 rhesus can tell 구별할 수 있다. One from two, tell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와 두 개는 구별하고 또 두 개, 세 개, 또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는 잘 구별을 한대. 근데 실패하기 시작한다. 5 위로는 됐죠. 그래서 뭐 5, 6 이거부터는 구별을 잘 못하나요? 쥐들. 근데 쥐들이 learn 배웠어. learn 뒤에 to부정사만. 뭐 하는 걸 배웠냐면 누르는 걸 배웠어. 레버를. 근데 어떤 횟수만큼이냐면 주어진 어떤 숫자의 횟수만큼이야. 그래서 다섯 번 눌러 하면 다섯 번 이렇게 누르게 훈련을 받았대. 근데 그 이제 숫자의 범위는 4에서 최대 24까지 걸 가르쳤대요. Rats가 주어고요. became 동사입니다. Markedly 눈에 띄게 점점 덜, 점점 덜, 이제 점점 덜 정확해졌어. 그들의 반응에 있어서 뭐 할수록 당연히 숫자가 뭐 할수록 커질수록 by the top end of the range. Range는 범위니까 범위의 가장 위에 끝이야. 위에 끝. 상한선 이렇게 보냈어요. 그러니까 24 점점 더 가까워질 때를 말하는 거죠. 맞죠? 24에 점점 더 가까워질 때 그들은 단지 만들어냈다. Spread of numbers around the target. 그래서 목표로 이제 얘네가 제시한 숫자의 그 주변에 퍼져 있는 숫자를 만들어냈다. 이 말은 내가 만약에 23만큼 눌러 이랬는데 뭐 대충 20이라든지 19, 맞지? 24 이런 그 주변 숫자들만큼 눌렀다는 뜻이겠죠. Common observation, 흔한 관찰입니다. 자, 뭐가 흔한 관찰이냐면 when testing the accuracy of animals 숫자. 그래서 동물의 숫자 감각의 정확도를 테스트할 때 the size of numbers, 수의 크기죠. 그러니까 수의 크기가 matters 동사 중요하다는 것, 는 것 여기가 진주어예요. 네, 가주어. 그것은 흔한 관찰이다.
33번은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지와 감정이 분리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분리되는 게 아니라 인지와 감정이 서로서로 계속 영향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문화적인 trope 하면은 비유적 표현이란 뜻이에요. Depicting 묘사하는. 그래서 감정을 뭐에 반대? 합리적인 생각, 즉 인지. 인지와는 반대로 묘사하는 문화적 표현에도, 문화적인 비유 표현에도 불구하고 what we commonly refer to as 여기가 주어예요. 그래서 문장이 좀 희한하네. 맞죠? What we commonly refer to as 원래 refer to A as B 이렇게 쓰는데 what이 지금 명사 자리 하나 가져갔으니까 그 자리가 A예요. 그래서 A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to as가 이렇게 붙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이라고 일컫는 것, 부르는 것, 말하는 것. 그래서 refer to A를 B라고 부르다, 일컫다. 것은 실제로는 핵심적인 그 감정의 블럭이다. 그래서 블럭. 그래서 블럭을 얘가 구성 요소다. 이렇게 구성 요소다. 그 다음에 how we think about our circumstances. 우리가 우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생각이죠, 생각. 그러니까 이게 인지라는 거야. 알겠죠? 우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만듭니다. 감정을 우리가 경험하는. 인지가 곧 감정을 만든다. 그러고 나서 그런 감정들은 echo back, echo가 메아리 치는 거죠. 근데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메아리 쳐서 다시 돌아오는 거야. 반향된다. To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영향을 미치도록. 그래서 다시 감정이 뭐 한다는 거야? 감정이 또 다시 인지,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네가 이제 테스트를 치러 걸어 들어가요. 근데 생각하면서 분사구야. 나는 테스트를 잘 못 쳐. 난 시험을 잘 못 쳐. 라고 생각하면서 시험을 치러 가. 그러면 너의 불안, 이 감정이죠. 그죠? 이건 생각이잖아. 인지야. 이런 식으로 인지를 하게 되면 이 불안이라는 감정이 더 증가할 겁니다. 그럼 이제 너가 don't feel good, 기분 좋지 않겠지. 감정이잖아. About your performance on test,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 자기 어떤 수행한 거에 대해서 감정이 좋지 않아. 그리고 또 그것이 감정이 좋지 않은 것이 증거가 된다. 계속해서 생각할 증거. 인지를 하는 것에 또 영향을 미치는 거죠. 너가 테스트 치는 걸 못한다고 인지하는 것에 증거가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there is no 하면 뭐뭐가 없다라는 뜻도 있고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도. 그래서 단지 뭐뭐라고는 할 수 없다. Pulling apart 하면은 떼어놓다, 분리하다, pull apart 당겨서 따로따로 떼는 거니까 뭐와 뭐를 감정과 인지를 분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뭐라고 했냐면 인지 분리할 수 없으니까 이거 받아와서 bidirectionality of 그래서 이게 양방향성이다. 양방향성. direction 맞죠? 방향이죠. 양방향성. 그래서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이 allow us to 우리가 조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감정들을 뭐 함으로써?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즉 다시 말해서 이 인지, 어떻게 인지하냐, 인지를 바꾸면 맞죠? 뭐가 바뀔 수 있다. 감정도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다르게 생각을 함으로써 you can work, work 작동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작동시키다. 그러한 경로들을, 어떤 생각의 경로들을 to one's advantage 하면 누구누구에게 유리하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너에게 유리하게 작동시킬 수 있다. 다르게 생각하라는 거는 아까 그 예로 같이 들어오면은 뭐라고 하냐면 나는 긴장한다, 가끔씩은 긴장하는 건 맞아. 하지만 나는 테스트를 잘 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그 긴장되는 그 감정이라는 거는 단지 흥분이라는 기대감을 의미하는 거고 그 말은 나는 준비됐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면 좋다. 감정도 바뀐다. 34번은 능력 접근법에 대한 건데 이 말이 좀 와닿진 않지만 동물 고유 각각의 능력을 보는 그런 접근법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 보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동물마다 그 고유의 삶의 형태를 존중해야 한다는 그런 연구의 접근 방식인가 봐요. 그래서 뭐 capabilities approach CA라는 게 뭘까? 그리고 왜 변호사들, 형용사라서 동사가 아니고요. 동물 정의, 뭐 동물을 보호하고 맞죠? 뭐 동물을 뭐 약간 이렇게 지켜주는 그런데 열정적인 변호사들이 그것에 대해서 care 동사, 왜 그렇게 신경을 쓸까, 관심을 가질까? It is to say what is not, 그것이 아닌 것을 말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그래서 얘네가 하지 않는 것, CA가 하지 않는 걸 설명하겠다. 이렇게. CA는 does not rank, 순위를 매기지 않는다. 동물을. likeness는 유사함이에요. 유사함에 의해서. 누구와의? 인간과의 유사함에 의해서. 그리고 do not rank, do not seek. 그래서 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특별한 어떤 특권을 추구하지 않는데. For those 어떤 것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냐? 가장 우리 같다. 즉 인간 같다고 여겨지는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가장 인간 같은 동물들, 뭐 원숭이 이런 맞죠? 그런 동물들에게 어떤 특권을 부여하지도 않는데요. As do 뭐 한 것처럼 do some other popular 다른 이론적 접근법들이 그러한 것처럼. 그래서 다른 어떤 이론적 접근법들은 인간이랑 가장 비슷하면 그게 가장 우월한 동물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면서 연구를 하는 분야가 접근법이 많대. 근데 얘네들은 그렇지 않다. CA는 관심이 있다. For finch나 pig에게도. 핀치는 엄청 작은 새래요, 새. 그래서 뭐 돼지 이런 데도 관심이 있대. 뭐만큼이나 많이? 고래나 뭐냐 코끼리만큼 많이. 그렇죠? 그래서 고래나 코끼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관심이 좀 있지만 동물 연구를 할 때 핀치나 pig에는 관심이 없겠지, 맞죠? 근데 CA 접근법은 얘네한테 똑같이 관심이 있다는 거야. 그것만큼 많이. 그리고 그것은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냐면 인간의 삶의 형태가 단지 무관하다, irrelevant, 무관하다. 단어 체크할까요?
When we think, 우리가 생각할 때 뭐에 대해 생각하냐면 what each type of animal, 각 종류의 동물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deserve, 마땅히 누리다라는 뜻이죠. 필요하고 마땅히 누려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인간의 삶의 형태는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삶의 형태를 떠올릴 필요가 없다는 거야. 각 동물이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What is relevant? 그러면 관련이 있는 것은, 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들 자신의, 동물 각각 자신의 삶의 형태다. Just as, 뭐뭐 마찬가지로 인간이 seek to be able to enjoy, 그래서 즐길 수 있는 걸 추구하는 것처럼 어떤 특징적인 좋은 것들, 인간 삶의 특징적인 좋은 것들을 누리는 것, 즐길 수 있는 것을 추구하는 것처럼 so a finch, 뭐도 finch도 seeks, 추구한다. finch life를. 그리고 고래도 고래의 삶을, 여기 seek이 생략돼 있겠죠. Seeks, 고래도 고래의 삶을 추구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확장하고 배워야 됩니다. 뭐 하지 않기 위해서. Not lazily 하면은 그냥 게으르게 별 생각 없이야. 그래서 성의 없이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Picture, 상상하다. 동물을 as, 뭐로서? 덜한 인간이야. 더 열등한 인간. Lesser 체크할까요? 그것으로 그냥 상상하지 않도록 않고 그 다음에 않아야 하고 seeking 분사구네요. 분사구라서 seeking, 추구하면서 a life, 삶을 추구하는 like our own, 우리 자신의 삶과 같은 일종의, 그래서 뭐 식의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일종의 우리 같은 삶을 추구하는 그런 더 열등한, 더 못한 인간으로 동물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CA에 따르면 각각의 sentient 하면은 지각 능력이 있는 이런 뜻이에요. 동물들은 should have, 기회를 가져야 된다. 번성할 기회. In the form of, 뭐뭐의 형태로. 그래서 그 생명체의 삶의 어떤 형태로 life characteristic. 고유한 그런 삶의 형태로 번성할 기회를 가져야 됩니다.